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 오늘 보시게 될 영상은 한국 당구 레전드 고 이상천 선수의 난구풀이 따라잡기 2탄입니다. 3쿠션의 경우 과거의 당구와 현대의 당구를 비교해보면 이상천 선수의 영향이 큽니다. 과거에는 분명 기본적인 앞돌리기, 뒤돌리기, 옆돌리기, 대회전 등의 정석적인 방식이 주류를 이뤘지만 현대의 당구는 이에 탈피해 조금 더 자유스럽고 창의적인, 독창적인 방식으로 난구 자체를 마치 이지볼처럼 풀어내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과거의 실제 당구 경기에서 정석적인 방법을 벗어나 자유스러운 방식으로 공을 구사하는 선수는 몇 없었고 그중 가장 위에 군림하고 있었던 선수가 바로 이상천 선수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국 당구 레전드 이상천 선수의 난구풀이 따라잡기 2탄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강하게 치려고 하지 말고 정확하게 구질을 앞으로 도는 모양을 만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회전량이 너무 많으면 넘치기 때문에 팁 조절도 필요합니다. 세게 치려 하면 바운딩이 잘 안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역회전을 주고 멀리 보낸 후 각을 완전히 바꿔서 더블 형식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역회전을 끝까지 살리는 것이 아니라 1쿠션에서 2쿠션까지만 입사각을 바꿔놓는 공입니다.
Umbrella 시스템을 참고하고 연습을 통해 익숙해져야 합니다. 5 and half 시스템처럼 일정한 스트로크로 구사하여야 합니다. 마땅히 다른 초이스가 없을 때 역회전 뱅크샷을 이용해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상단을 주어 일적구와 충돌 후 안으로 말려 들어가고 역회전으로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횡단, 더블 같은 배치를 칠 때 정확하게 치는 방법도 있지만 확률을 높여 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러한 배치에서 수구가 1, 2 쿠션만 많이 내려가고 그 후부터는 조금씩 내릴 때 약간의 회전과 하단으로 내리는 게 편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배치를 칠 때 1쿠션에서 2쿠션까지 입사각을 크게 만들고 역회전으로 각을 줄여 조금씩 내려보내는 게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당점을 조금 내린 뒤에 임팩트 시에 땅 하고 치게 되면 1쿠션까지는 공을 잡아준다는 느낌이 있고 2쿠션, 3cushion 진행 시에 조금 밀림이 발생되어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상단 당점으로 강하게 밀면 수구가 앞으로 가려는 성질이 강하게 발생되어 각이 점점 내려갑니다. 역회전을 주고도 득점할 수 있지만 무회전 상단이 더 유리하게 느껴집니다.
수구가 1적구를 맞고 나서 공이 출발한 위치보다 조금 뒤로 맞은 뒤부터 2cushion까지는 반타각이 커지게 내려가지만 그 후로는 득점 확률을 높일 수 있게 조금씩 내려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 배치는 회전 없이 상단으로 치는 방법이 유리하나 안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서 약간의 회전을 주고 시도했습니다. 부드럽게 뱅킹하듯이 쳐야 합니다. 미국 내셔널 챔피언십 12회 연속 우승, 미국 내 각종 대회 41연승 최고 기록, 2007년 미국 당구협회 명예의 전당 위대한 선수 부문에 이름을 올린 고 이상천 선수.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침체된 한국 당구의 저변 확대를 위해 활동을 한 그를 기억하겠습니다. 아직 이상천 선수 따라잡기 3편이 남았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보고 싶은 선수의 난구풀이 혹은 해법이 궁금한 배치 댓글로 남겨주시면 김빠따 스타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